자, 반갑습니다. 코인 솔루션팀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3월 10일 오후 12시 54분 지나가고 있죠. 자, 주말 동안에 비트코인이 약 7%가량 추가 하락했지만 이런 시장에서도 상승 종목은 제가 반드시 존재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보이는 이 200일 장기 이평선 터치 받자마자 반등을 해주고 또 터치 받자마자 이렇게 반등을 해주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께서 조금이나마 손실 회복할 수 있는 코인 공개하기 전에 당장 지난 주말 정보방 수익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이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3월 9일 바로 어제였습니다. 바운스 토큰 무려 30% 이 급등 수익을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챙겨갔습니다. 자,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는요, 제가 여기에도 아마 남겨두었을 텐데, 자, 그때도 제가 이렇게 하락 추세선 돌파했으니까는 반드시 급등 나올 거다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었죠. 그때 제가 추천드렸었던 게 이제 3월 6일이니까 고점 대비해서 무려 54% 이상 폭등한 바운스 토큰 수백 개 코인들 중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폭등한 코인들 제가 직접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린 거예요. 자, 지난 영상 확인해 보시면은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들 손실 커지기 전에 현금화 대응법을 제가 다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자, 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들 손실 커지기 전에 현금화 대응법 제가 안내해 드리면서 단기 상승 종목들도 꾸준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포트폴리오 보시게 되면은 종목이 꼴랑 3개밖에 없죠. 이번 하락에서 저점 잡힌 급등 종목들로 다시 쓸어 담을 겁니다. 그러니까 괜히 이상한 종목 잡지 마시고 차근차근 제가 잡는 타점을 이 정보방에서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아무런 조건 비용 없습니다. 무조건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단컨대 이번 저점 매수 종목 타점만 잘 따라오셔도 대부분의 손실은 다 복구하고도 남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제가 설명해드릴 코인은 바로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지금 하락 구간에서 유일하게 급등 쏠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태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4시간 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할 거고요. 먼저 제가 이렇게 이 박스권 그리신 거 보이실 겁니다. 49만원에서 50만원대까지 박스로 표시해드린 구간은 지난 2월부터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진 주요 매물대예요. 자, 이렇게 반복적으로 매물대가 쌓인 구간은 그만큼 강력한 지지대나 저항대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이렇게 상당히 강력한 급등을 보여주면서 이 해당 주요 매물대를 완벽하게 돌파한 뒤에 저항대에서 지지로 손바뀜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동시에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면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까지 급격하게 쌓여 들어왔는데요. 이런 거래량 축적은 앞으로의 추가 상승에 대한 고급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자, 이번 급등을 기준으로 여기 보이는 이 노란색 선 60일 이평선이랑 그리고 아래 보이는 이 120일, 200일 전부 다 골든크로스가 나와 주었죠. 두 번 연속의 골든크로스가 포착이 되었습니다. 지난 2월 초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200일 그리고 120일 그리고 60일 이 이평선 역배열이 지금처럼 정배열로 바뀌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알리는 또 하나의 상승 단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급등 흐름을 보여준 이후 지난 하락 시작점 라인이자 단기 저항대 부근에서 한번 저항을 맞고 쭉 하락했는데요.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미리 그어드린 이 상승 추세선과 골든 크로스로 상승 중인 여기 60일 이평선에서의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된 겁니다. 자, 따라서 현재 구간을 이탈하기보다는 지지를 받고 약 정고점이 62만원까지의 반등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만약 이 추세선을 이탈하더라도 바로 아래쪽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두터운 지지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쉽사리 깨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즉 분할 매수로 대응한다면 훨씬 좋은 손익비를 확보할 수 있겠고요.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15%에 가까운 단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유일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승 단서들로 꾸준하게 대응한 결과 실제로 정보방에서 잡아드린 이 바운스 토큰 계속해서 상승해주고 있죠. 자, 이렇게 여러분도 올바른 상승 단서를 잡아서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든 타점과 대응법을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 무료 정보방은 말 그대로 무료예요. 여러분들이 들어오는데 뭐 비용을 내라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100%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돈 안 받습니다. 여러분이 돈 안 주셔도 저 충분히 잘 벌고 있어요. 다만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섣불리 투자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보방 운영하는 거니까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함께 수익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비트코인 캐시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